어때? 무대에 오를 준비는 됐어?
아, 이미 준비됐지? 어, 모지롱.
<laughs> 그럼 출발할까?
오, 오케이.
즐거운 축제로.
어, 조심하렴.
어?
자유가 방종에 이르면 분열의 마귀가 비집고 들어오는 법. 여러분, 짧은 쾌락에 빠지지 말고 명심하십시오. 우리가 무엇으로 연결되어 있는지.
오, 펠리코?
어, 저건 뭐지?
왔다.
생명은 구속돼야만 하는가?
이야.
삶이란 즐겨야 의미가 있는 법!
어, 그 장면! 오. 삶이란 즐겨야 의미가 있는 법.
모래성에 갇힌 자유로운 영혼들이여, 우리들과 함께하자!
<laughs> 어, 나타났다! 어, 개존로! 어?
저 사람은 잔성의 멤버잖아.
어?
쫓아가보자.
플로로. 뭐야, 나, 뭐야, 나 조종당하는 거야, 지금? 화면 아래로? 와, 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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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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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대체 날 어디로 데려가려는 거지?
어? 와! 와, 캬파홍! 빵! 세상에. 아니, 아니, <laughs> 아니, 어, 어, 어. <laughs> 야, 이것밖에 안 보여. 어, 와, 아. 야, 경찰 아저씨라니. 야, 다 방랑자는 다 커. 야, 얘 이렇게 컸냐? 어씨. 야, <laughs> 어, 야, 카메라 진짜 미쳤네. <laughs>
이 기나긴 연극에 우리와 함께 뛰어들어 보자. 작은 힘으로 운명의 경류를 막아보는 거야.
헉, 야, 얘, 야, 저거 뭐 하려고 지금?
무대는 올라갔고
어, 어,
커튼도 걷혔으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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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된다. 어, 안 된다.
배우들이 입장할 시간이야.
뭐야? 야, 저게 커튼이었어? 연출 뭐야? 야, 야, 아, 하나의 연극인 거구나. 와,
그럼 즐겨주시길.
와, 그 장면. 맑은 하늘도 하나의 커튼처럼 해가지고 이제 커튼콜이 이제 열린 거지. 어? 시작된 거야, 연극이.
힘겹지만 용감하게 싸운 끝에 용사들이 마왕을 물리쳤습니다.
핫! 컷!
용감한 정의의 수호자들에게 승리 있으라!
잡았다. 마왕. 공갑이야, 공갑.
다음에 이어질 이야기는 바로 성녀의 귀환.
해치웠나?
원래대로라면 여기서 이야기는 막을 내리는 게 맞겠지?
헉, 플로로 이제 유에프씨 들어간다. 지금까지 더블유더블유이였던 거임.
하지만 현실은 이야기와는 달라. 극작가의 틀에 박힌 각본, 해피엔딩에 열광하는 사람들. 하지만 무대 뒤의 진실은 오직 잔인한 조롱과 풍자뿐이야.
헉. 쿨찐?
이 결말은 내가 이어갈게. 이제 내 이야기를 잘 들어. 그 성녀는 불의의 길을 걸었어. 이단의 신에게서 얻은 힘으로 모두를 욕망에 몰아넣었지.
이단의 신이라면 수호신을 가리키는 거겠죠?
그리고 대신은 모든 진실을 알아냈고 스스로 모든 것을 끝내리라 맹세했어.
헉.
그럼 이제 맞이해볼까? 이번 카니발의 절정을.
어! 시작된다! 플로로의 만회가! 해치웠죠? 근데 못했죠? 와, 뭐야? 와, 존나 크네.
소노라. 네, 소노라라고 생각하시면 소노라. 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야, 배경 뭐야?
얼룩고양이가 세 번, 고슴도치가 네 번 울고 괴조가 울부짖노라. 시간이 됐다. 시간이 됐다. 이계의 마녀여, 여기서 외치나니 공정한 예언을 내리소서. 우리에게도 운명의 자비를 얻게끔 하소서.
오, 공연자의 대관식. 파이널 컷, 하이라이트, 피날레겠죠?
헛!
어, 피하고.
속전, 속결!
가자! 홀로그램. <laughs> 해치웠나?
안타깝네. 예언의 왕은 이 장면에서 퇴장하는 게 아니었는데. 깨어날 시간이야.
오.
진상에 관해서는 좀 알아냈을까? 앞에 두 예언은 현실이 됐지만 세 번째 예언은 네 손으로 직접 바꿔주길 바랄게.
어, 깨졌어. 환상이. 어, 뭐야? 으아, 고래다!
저거 뭐지?
어, 피아노 달려있어.
또 신의 징벌이 내린 거라고!
아니, 플로로 존나 세네. 어림도 없지? <laughs> 와, 뭐야. 응, 우리 주인공 존나 세. 야, 진짜 스카는 뭐냐? 오, 야, 브레드. 야, 브레드 스킬 잠깐 보였다.
녀석을 쓰러뜨리면 고래도 자유로워질 거야!
어.
마지막으로 멋지게 공연을 장식하자!
플로로 로켓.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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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점 영 정실! 야! 아! 해치웠다!
잘났다고! 피어나.
최고의 공연이야. 커튼콜에 답례를 해야겠지만 유감이야.
설마 여기까지 노린 건가?
우리 사이의 악장, 서곡은 이제 막 울려 퍼졌으니까.
어? 플로로? 원래 공명자는 다 음파문신이 있어요, 성은. 어? 뭐야? 해치운 거야? 어, 피부의 그 장면. 뭐 되게 뭐 큰 거 막는 줄 알았더만 그냥 물 막는 거였네요? 어. <laughs> 어. 아. 어, 월계관이다. 여기까지 연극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아. 굿. 아. 야, 삼 막. 와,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삼 막이 끝났습니다. 와. 아, 근데 삼 막 개재밌다. <laughs> 아, 재밌긴 했어. 그러니까 스토리 자체가 봤을 때 그 앞에 나올, 다음에 나올 이제 후속 독박도 뿌리기도 했고, 어, 되게 약간 재밌기도 했어요. 일 장이랑 비교했을 때는 똑같이, 똑같이 일 장 삼 막부터 삼 장까지, 그 다음에 어, 이, 이 장 일 장부터 삼 막까지, 일, 이 장을 삼 막부터 삼 막까지 비교했을 때는 아직까지는 어, 이 장이 좀 더 나아. 근데 솔직히 말하면은 일 장도 칠 막이랑 팔 막은 좋았어요. 그러니까 물론 명조가 스토리가 그 초반에 너무 안 좋긴 했는데 사실 분위기 자체가 많이 달라. 일 장 그때의 분위기와 그 다음에 이 장의 지금 분위기가 좀 많이 달랐어. 지금 이 장의 분위기가 일 장 때보다 좀 더 그 활기차거든. 그러니까 지금의 이 그 지금의 이제 위기도 사실상 하나의 연극으로서 해결을 한 거다 보니까 딱히 다친 사람이나 그런 거 많이 없잖아요. 근데 명조 일, 뭐냐, 명조 스토리 일 장만 보더라도 사람들 다 죽어나가고 플로로가 사람들 다 학살하고 그 정도까지 스토리가 좀 어둡게 진행됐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근데 짜임새라던가 보니까 일 장 삼 막까지 하면 알겠지만은 뭐 망고스틴 그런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 그런 거 생각하면은 그거에 비해서는 스토리를 느끼기에 우리가 훨씬 개연성이 느껴지는 건 이제 이 장이긴 해. 물론 이 장도 몇몇 가지 아쉬운 점이 있긴 해요. 왜냐면, 왜냐면 마지막 부분, 그러니까 삼 막의 마지막 하이라이트 부분 때 우리가 이제 플로로를 어느 정도 해치웠었잖아. 근데 계속 이제 등장을 하던, 처음부터 등장을 했던 그 고래의 역할이 너무 미미하게 끝난 감이 없잖아 있어. 사실상 고래가 플로로한테 조종을 당하는 역할이었는데 처음에도 등장을 했고, 어, 중반에도 계속 이제 언급이 되면서 마지막에 이제 위기감을 고조시켜주는 그런 역할로서 등장을 했, 했는데 결국에는 내가 간단하게 플로로를 해치우면, 그러니까 플로로를 저지하면서 그 고래의 역할이 사라져 버렸잖아. 그리고 펠비와 제니의 행동도 뭔가 좀 중요한 걸 막는 거, 막, 막다기보다는 약간 좀 허무하게 끝난 감이 없잖아 있어서 그 고래의 역할이 조금 아쉽긴 해요. 너무 그 맥커핀으로만 끝난 것 같긴 해. 어. 그 고래를 좀 더 잘 활용하면 좋을 것 같긴 했었는데 내가 보기에는 스토리가 너무 길어질 것 같아가지고 좀 중간에 좀 가-, 억지로 끄는 감이 없잖아 있어. 어, 억지로 끄는 감이 없잖아 있어. 근데 뭐, 뭐 그거, 그것만 빼면은 전반적으로 이제 삼 막까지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왜냐면은 앞으로 나올 스토리도 굉장히 기대되게 만들었잖아. 성녀에 관한 떡밥도 뿌려주면서, 어, 수도회, 수도회가 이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급부상에 올라올 텐데 그 수도회와 성녀, 그 다음에 성녀의 정말 정체는 뭐, 무엇인가, 그 수도회가 감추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 그러니까 그거에 이제 앞으로 또 스토리가 열리면은, 어, 그때 한번 또, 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무튼 뭐 명조 이 장 삼 막까지 봤는데 아 되게 재밌었어요. 음, 나는 굉장히 만족합니다. 우리가 사 년 동안 기다린 보람이 없잖아 있는 것 같아. 어, 이제 앞으로 또 계속 또 잘했으면은 좋겠네요.
Missing someone.